이재명 경기도지사가 기본소득에 이어 기본주택 정책을 제안했습니다. 이 기본주택 정책, 과연 누가 혜택을 받게 되는 걸까요? 자, 일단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큰 그림은 이렇습니다. 하남, 과천, 안산 등 수도권 삼 기 신도시의 역세권을 중심으로 무주택자라면 누구나 삼십 년 이상 거주할 수 있게 하여 주거 불안정이라는 사각지대에 놓인 무주택자에게 안정적인 주거지를 제공하려는 겁니다. 지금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두고 비판 여론이 들끓는 가운데 경기도의 기본주택 공급 방침이 함께 주목받고 있는데요. 정부의 정책과 다른 특이점이 있다 하면 부동산 가격보다는 실거주 여부를 중점에 뒀다는 데에서 조금 차이점을 보입니다. 정책의 초점 역시 유주택자보다는 무주택자에게 조건 없이 누구나에게 기본주택을 공급한다는 것이 경기도형 기본주택의 가장 큰 특징인데요. 그 개념이 생소한 만큼 경기도형 기본주택에 대한 크고 작은 어려움도 예상되는 바입니다. 우선 수도권 삼 기 신도시는 정부 사업인데다가 관련 법령도 개정해야 하는 등 후속 조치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재명 경기지사의 기본소득 정책이 크고 작은 논란 속에서도 열매를 맺었기에 기본주택 정책 역시 기대가 큰 것도 사실입니다. 오세훈 전 서울시장은 경기도 기본주택 시도에 대해서 이재명 지사의 과감한 발상의 전환에 박수를 보내며 문정부도 이를 전향적으로 검토하길 바란다고 말할 정도였으니까요. 집 없는 사람들은 기다려지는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큰 그림 경기도형 기본주택, 기본소득 정책 때처럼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봅니다.